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정의학과 전문의로 50년 가까이 진료 현장에서 일해온 의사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아니, 나는 기름진 음식도 잘 안 먹고 운동도 꽤 하는데 왜 고지혈증이라고 나왔지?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입니다. 고지혈증이라는 단어를 처음 듣고 당황하거나 억울해하신 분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셨나요? 여러분, 고지혈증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을 넘기면 우리 몸이 변하기 시작하죠. 예전에는 괜찮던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이 이제는 병의 원인이 되는 시기가 옵니다. 그런데 이 병의 무서운 점은 바로 조용히, 그러나 치명적으로 우리 몸을 망가뜨린다는 데 있습니다. 제가 특히 만성질환과 노인병 관리에 집중해온 시간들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고지혈증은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간과되기 쉬운 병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빌려 여러분과 꼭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고지혈증을 대하는 여러분의 시선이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제가 진료해온 수많은 환자들 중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술, 담배도 거의 안 하고 가정에 충실하고 성실히 일해오신 분들이죠. 그런 분들이 건강검진 결과를 받고 나서 제 앞에 앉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는 뭐가 문제였을까요? 그때마다 저는 조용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늦지 않았습니다. 단, 오늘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고지혈증은 피 속의 기름, 즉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는 상태입니다. 문제는 이 숫자들이 높아진다고 당장 증상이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방치하기 쉽고 그 사이에 우리 혈관은 천천히 망가지기 시작하죠. 고지혈증을 방치하면 심장병, 뇌졸중, 심지어 돌연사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30대 이상 성인 2명 중 1명이 고지혈증 위험군에 해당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60대 남성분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늘 정장을 입고 성실하게 출근하시던 분이었죠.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다는 느낌이 들었답니다. 가볍게 넘겼지만 점점 증상이 잦아지면서 결국 병원에 오셨죠. 검사 결과는 심각한 관상동맥 협착이었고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다행히도 빠르게 치료를 받아서 지금은 건강을 잘 유지하고 계시지만 그분이 늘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영상 하나만 더 빨리 봤어도 아마 이런 고생은 안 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위험을 줄이기 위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당연히 식단을 바꾸는 일입니다. 그런데요, 많은 분들이 나는 기름진 음식 안 먹는다고 하세요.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평소에 아무렇지 않게 먹는 음식 중에 고지혈증을 악화시키는 숨은 살인자가 있다는 겁니다. 그중 첫 번째는 바로 마가린이 들어간 제과류입니다. 쿠키, 크래커, 일부 빵류에는 트랜스 지방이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트랜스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낮추죠. 겉으로는 귀엽고 달콤해 보이지만 우리 혈관에는 독이 되는 음식입니다. 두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음식은 보기엔 먹음직스럽지만 고지혈증 환자에게는 재앙과 같습니다. 포화지방과 나트륨 함량이 높기 때문인데요. 이 조합은 혈압을 올리고 염증을 유발하며 결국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바쁜 아침에 베이컨을 곁들인 토스트 한 장, 간단하지만 고지혈증 환자에게는 위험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커피 믹스입니다. 이건 좀 의외다 싶으신가요? 물론 커피 자체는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믹스커피에 포함된 크리머와 당분입니다. 크리머 역시 트랜스 지방을 포함하고 있고 당분은 중성지방 수치를 급격히 올리는 주범입니다. 하루에 두세 잔씩 습관처럼 마시다 보면 어느새 피속이 끈적끈적해지고 혈관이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은 많은 사람들이 아무렇지 않게 섭취하고 있지만 고지혈증을 가진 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며 넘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매일의 작은 선택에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선생님, 그럼 그냥 약 먹으면 되지 않나요? 맞습니다. 약은 고지혈증 치료에 있어서 중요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그 약이 모든 걸 해결해주는 만능 열쇠는 아니라는 걸 꼭 아셔야 합니다. 약을 먹는다고 해서 내가 계속 나쁜 식습관, 잘못된 생활 습관을 이어간다면 결국 약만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 처음에는 한 알로 시작하지만 몇 년이 지나면 두 알, 세 알로 늘어나고 결국은 부작용까지 동반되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하는 환자들 중에는 처음에는 콜레스테롤 약만 드시다가 어느새 혈압약, 당뇨약까지 같이 복용하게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50대 여성 환자 한 분은 매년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었지만 큰 증상이 없다는 이유로 계속 방치하고 계셨습니다.
결국 어느 해 급격한 혈관 협착으로 인한 심근경색이 발생했고 응급으로 입원 치료를 받게 되셨죠. 그분이 퇴원 후 처음 진료실에 다시 오셨을 때 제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약을 좀 더 일찍 시작했더라면, 그리고 식단 좀만 조심했더라면 정말 달라졌겠죠? 그럼 여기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질문하시죠. 도대체 뭘 먹어야 하나요? 제가 환자들에게 자주 설명드리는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 식단입니다. 이건 복잡하거나 고급 재료가 필요한 식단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내가 지금까지 먹던 음식에서 똑똑하게 바꾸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흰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보리밥으로 바꾸는 것, 돼지고기 대신 생선이나 닭가슴살을 선택하는 것, 버터나 마가린 대신 올리브유를 사용하는 것. 이런 작고 단순한 선택이 쌓이면 그 효과는 약 못지않습니다. 특히 고지혈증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음식들을 말씀드리면, 첫째, 오메가-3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 예를 들면 고등어나 꽁치 같은 생선입니다. 이런 생선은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주는데 도움이 되고 염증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둘째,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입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같은 잎채소는 물론이고 오이나 당근처럼 간단히 생으로 먹을 수 있는 채소도 매우 좋습니다. 섬유질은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지만 혈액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셋째, 견과류입니다. 특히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하루 한 줌 정도만 섭취해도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물론 여기서 중요한 건 소금이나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날것 그대로의 견과류라는 점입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한 끼 구성은 이렇습니다. 현미밥 반 공기, 채소 반찬 2가지, 생선구이나 두부 요리 1가지, 그리고 견과류 조금. 여기에 블랙커피 한 잔이나 보리차를 곁들이면 완벽하죠. 이런 식사는 외식보다 집밥에서 훨씬 쉽게 구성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음식을 만들고 먹는 데서 오는 행복감을 유지하는 겁니다. 절대로 다이어트식처럼 괴롭게 드시지 마세요. 음식은 기쁨이어야 하고 그 기쁨 안에서 건강을 챙길 수 있어야 지속이 됩니다. 고지혈증을 관리하는 데 있어 식단만큼이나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바로 움직이는 습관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운동이라고 하면 거창한 걸 떠올리죠. 헬스장에 가야 한다든지 땀 흘려야만 효과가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환자들에게 꼭 강조드리는 게 있습니다. 하루 5분만 움직여도 몸은 반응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진료하는 한 70대 여성 환자분은 무릎이 좋지 않아서 걷는 운동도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그분과 함께 시작한 건 아주 간단한 의자 운동이었습니다. 앉은 상태에서 다리 들기, 팔 돌리기, 그리고 천천히 일어나 앉기 반복. 하루 5분, TV 보기 전, 식사 후 시간을 정해놓고 꾸준히 하셨죠. 3개월이 지나고 그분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무엇보다도 본인이 느끼시는 변화가 달랐습니다. 예전보다 숨이 덜 차요. 무기력했던 기분이 줄었어요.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저는 확신합니다. 작은 실천은 절대 작지 않다는 것을요. 특히 고지혈증은 우리 몸의 대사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움직임은 대사를 자극합니다. 걷기, 스트레칭, 계단 오르기 같은 가벼운 활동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핵심은 지속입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도 줄여주죠. 꼭 운동복을 입고 뛰어야만 효과가 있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움직임이 일상 속에 들어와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한 층을 걷는 것, 버스를 한 정거장 미리 내려 걷는 것, 설거지를 하면서 종아리를 번갈아 드는 동작을 해보는 것. 이런 일상의 틈을 활용한 5분이 쌓이면 어느 순간 체중, 혈압, 콜레스테롤 모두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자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시작하면 1년 뒤 당신의 건강 나이는 5살은 어려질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바뀐 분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한 60대 부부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두 분 모두 고지혈증과 당뇨가 있었고 처음엔 늘 피곤하다고 호소하셨죠. 그런데 식단을 바꾸고 함께 산책을 하기로 마음먹은 뒤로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건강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건강해야 가족이 편합니다. 그리고 건강해야 노후가 진짜 행복해집니다. 몸이 아프고 병원비가 늘어나면 아무리 연금이 있어도 여유가 없어집니다. 자유롭게 여행 다니고 손주와 놀고 친구와 웃을 수 있으려면 그 기반이 되는 게 건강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는 힘을 가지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의사가 아무리 좋은 약을 처방해도 환자 스스로가 삶을 바꿀 의지가 없으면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대로 의지가 있는 분은 어떤 약보다도 강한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내가 먹은 음식, 마신 음료, 움직인 시간. 그게 다 내 내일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지금 몸이 괜찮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고지혈증은 조용히 서서히 우리 몸을 망가뜨립니다. 하지만 다행인 건 지금 시작하면 늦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진료하는 환자 중 한 분은 68세 남성으로 고지혈증 진단을 받고 약을 시작하셨던 분입니다. 이분은 처음에 운동을 매우 힘들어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무릎도 안 좋고 시간도 없고 그냥 약으로만 되면 안 될까요? 라고 하셨죠. 그때 제가 권한 건 아주 간단한 일이었습니다. 하루 5분만 집안에서 제자리 걷기를 해보세요. 그분은 처음엔 마지못해 시작하셨지만 일주일이 지나면서 점점 시간을 늘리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3개월 뒤 약을 줄일 수 있을 정도로 수치가 좋아졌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본인의 자신감이 생겼다는 점이었습니다. 이제는 제 몸이 제가 뭘 하면 반응한다는 걸 알겠어요. 몸이 바뀌기 시작하면 삶의 리듬도 달라집니다. 아침에 조금 일찍 눈이 떠지고 식사 시간이 규칙적으로 되고 자연스럽게 야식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 모든 건 운동이라는 작은 행동 하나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그리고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절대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100점짜리 계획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건강을 챙기는 건 단순히 오래 살기 위함이 아닙니다. 좋은 상태로 오래 살기 위한 거죠. 움직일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생각을 나눌 수 있는 삶. 그게 진짜 노후의 행복이 아닐까요? 건강을 잃으면 삶의 소소한 기쁨도 무의미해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셔야 합니다. 비싸고 어려운 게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가능한 것부터. 앉아서 손 돌리기 10번, 의자에서 5번만 일어섰다 앉기, 방안을 천천히 왕복 걷기 한 번. 이게 바로 건강한 노후의 씨앗입니다. 우리가 고지혈증을 관리하는 진짜 이유는 단순히 수치를 낮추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수치 하나가 삶의 질을 결정짓기 때문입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환자들이 증명해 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약만 믿고 있던 분들이 식단을 바꾸고 운동을 시작하고 습관을 바꾸면서 삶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억지로 했지만 어느 순간 그것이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선생님, 예전보다 사람이 달라졌다는 말을 자주 들어요. 감정 기복이 줄고 집중도도 좋아졌어요. 몸이 가벼우니 마음도 덜 무거워요. 이런 말씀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확신합니다. 건강은 숫자 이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생각합니다. 이제는 남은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은 결국 건강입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하고 싶은 걸 해도 기쁨이 줄어듭니다. 저는 종종 환자분들께 묻습니다. 노후에 어떤 삶을 살고 싶으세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손주들과 놀고 싶어요. 여행도 가고 싶고 친구들 만나고 싶어요. 그 바람들은 모두 건강이라는 기반 위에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 건강을 지키기 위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크지 않습니다. 작고 확실한 실천이 필요할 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기름진 음식 줄이고 채소 한 가지 더 담기, 밥 먹고 5분간 천천히 걷기. 이렇게 한 걸음씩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더 이상 무기력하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가 달라지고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생깁니다. 제가 예전에 진료했던 50대 중반의 여성 환자분이 계십니다. 남편과 자녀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갖고 계셨던 분이었죠. 고지혈증과 고혈압이 함께 있어서 늘 피곤하고 우울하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달라지고 싶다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식단을 바꾸고 가벼운 요가를 시작하면서 서서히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몇 달 뒤 다시 찾아오셨을 때 눈빛부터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아침에 눈을 뜨면 무엇을 할까 하는 기대가 생겨요. 그게 바로 건강입니다. 삶에 대한 기대가 생기는 상태. 아침을 기다릴 수 있는 몸과 마음. 우울감이 줄고 활력이 돌아오는 변화. 이건 약만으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것입니다. 몸과 마음이 함께 살아날 때에만 가능한 변화입니다. 고지혈증은 외적으로 보이지 않기에 더 쉽게 무시됩니다. 겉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는 서서히 병이 진행됩니다. 하지만 조기 발견하고 관리하면 되돌릴 수 있는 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모든 수치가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예전엔 버텼던 식단이 이제는 독이 되고, 예전엔 괜찮았던 습관이 이제는 병을 부릅니다. 몸이 변하는 속도를 따라잡기 위해선 의식적으로 조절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노후에 가장 두려워하는 건 병이 아닙니다. 의지할 수 없는 몸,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나, 그것이 진짜 두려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두려움을 막을 수 있는 선택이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식습관 하나 바꾸는 것, 지금 물 한 잔 마시는 것, 지금 의자에서 일어나 보는 것. 제가 50년 넘게 진료해오며 배운 건 단 하나입니다. 사람은 스스로를 회복시킬 힘이 있다는 것. 그 힘은 특별한 사람에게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에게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 예전처럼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오늘을 기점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할 것인지. 오늘부터 단 하나만 바꿔보세요. 식사 중 마가린이 든 과자를 줄이거나 커피 믹스를 블랙으로 바꾸거나 계단 한 층만 더 걸어보거나 이 중 하나만이라도 실천해보세요. 그 작은 한 걸음이 여러분의 혈관을 지키고 삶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어느 날 갑자기 눈앞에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숨이 덜 차고 몸이 가볍고 마음이 안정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건강은 기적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그 습관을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이미 그 첫 걸음을 시작하셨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는 것만으로도요. 제가 여러분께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혼자 보지 마세요. 여러분의 부모님께, 형제자매께, 친구나 배우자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그분들의 혈관도 삶도 지금부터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콘텐츠 하나가 누군가의 병을 예방하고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내일이 지금보다 더 건강하길 바랍니다. 몸도 마음도 가벼운 상태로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기대되는 그런 삶을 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이 더 많아질수록 우리 사회 전체도 더 건강해질 겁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런 현실적이고 따뜻한 건강 이야기, 수십 년 진료실에서 보고 느낀 삶의 지혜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이야기들도 놓치지 않도록 꼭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고지혈증과 관련해 겪은 경험, 지금 실천하고 있는 작은 변화, 또는 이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여러분의 이야기는 다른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같이 실천하고, 같이 건강해지고, 같이 더 나은 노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 그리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